已经发表说了，预计在呢待会6点3分，他要发表他的胜选感言。
안녕하십니까. Global Focus의 닥터 박입니다.
那我们待会会有这个最新的连线报道啊。
지금 타이완 선거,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제가 그 예측 유튜브를 만들어 보내드렸죠.
只是呢，另外在南投选区，我们要为你来 聚焦是刚刚有最新讯息传了出来，南投第一选区哦，目前你看到 代表蓝营出身的马文君哦，那么 现在是拿到51,176 票。
지금 제가 타이완 TV를 지금 직접 보면서 그 유튜브 상으로 지금 보면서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那么事实上的选 情呢，不断的是变成民进 党全港打一人了，因为攻的就 是他国造潜舰泄密案件，现在扯出了南韩这边是不是有相关的讯息呢？
현재 지금 민주당 후보인 Lai Ching Te 후보가 304만 6,722표로 지금 38.56%를 얻었고요.
所以呢，让他呢一路的回击。不过似乎那么在地实力坚强，他并没有影响到他真正的选情哦。导致呢看到绿营，那么看到蔡明轩目前开口票数只有35,298票。
그 다음에 국민당 후보 Hou 후보네요.
所以呢，目前状况呢，那么看到呢，待会呢，那么马文君这边呢也要来说出的最新说法，他挑战5 连霸。
그러니까 33.46%를 얻었네요.
那么现场状况。
그 다음에 제3으로 후보라고 할 수 있는 커원저 후보님이 지금 민중당이죠. 27.98%를 얻었습니다. 이런 추세로 가면 제가 지난 두 번 타이완 대통령 선거 예측을 한 대로 그대로 나왔습니다. 결과가. Lai Ching Te 후보가 지금 38.59%니까 이 추세로 가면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100% 당선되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선거를 보면서 제가 지금 이게 투표 상황을 보면서 지금 분석을 해드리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네요. 첫 번째 눈에 들어온 것은 대만은 한국과 달리 그 러닝메이트 제도, 부통령 제도입니다. 근데 이번에 그 새 후보의 유력 후보에 보면은 민진당하고 민종당은 여성 후보를 냈어요. 그러니까 부통령 후보로 러닝메이트로 여성 후보를 냈는데 국민당은 중국에서 왔던 국민당이죠. 장카이시 장개석이 당선했던 국민당 뿌리를 두고 있는 대륙이죠. 중국 대륙에 뿌리를 두고 있는 국민당은 저기를 냈어요.
好，目前刚刚你看到是看到是呢，在中坜南投最新的状况了。
둘 다 남성 후보를 냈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도 표를 깎는 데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악영향을 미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为此，似乎在总统大选部分呢，似乎呢各大 阵营支持者心情真的是此起彼落。 有让你开 心的，区有为其领先吧，有为低谷追赶，但有为区 域第三个落后，恐怕是心里非常低 涨。
지금 33.42%뿐이 얻었기 때문에 100% 정권을 잡을 수가 없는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来看到柯文 哲目前 票数呢还是维持在221 万 零856票，是区 域第三个。
또 하나 지금 이게 관심 들게 봐야 되는 것은 리파유엔
所以让发言人陈智菡刚刚传出来哽咽了，我们看看现场状况。
113명을 뽑는 리파유엔이죠. 이제 그러니까
我们非常
국회의원 선거를 동시에 하는데 지금 국회의원 표를 분석해 보면 재밌어요.
在大家的我们两个其实都是媒体，那 大家都看过，要成就，但是我们希 望台湾改变，希望在
지금 73명은 저기로 뽑고요. 그 소선구제로 직접선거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비례대표제로 지금 당 대표제로 뽑습니다.
所以呢，我们能台湾过去累积的数据谈到这个团队，
우리나라의 전국구하고 같아요. 비례대표를 뽑는데 지금 그 눈에 띄는 현상이 보입니다. 지금 눈에 띄는 현상은
我们资源真的很少，人力也很少，
그 당 지금 지지율 면에서는 지금 여당인 민진당이 지금 30 몇 프로 얻었고,
我们从来没有放弃过这 个就跟大家一样。所以我很想跟大家说，在这个夜晚，我想跟大家说的是，你现在 看到票数是我们的运气，但是我们真的没有输。
그다음에 국민당이 한 6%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의원 선거에서요. 그리고 의외로 민정당은 대통령 후보는 27% 얻었는데 국회의원 비례대표제는 18% 정도 얻었습니다.
投票权现在当中看到不一样的心情，那么聚焦在南投选区的马文君14 号在自行宣 布当选了，听他的拢 看到真济真济马文君的粉 丝伫这个每一个角落伫遐行，伫遐真济人默默的 为 我祈祷，为我祈福，为我助力。
아마도 이게 당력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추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번 그 투표에서 대통령 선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은 어딘가 지금 보고 있는데, 제가 예측한 대로 남쪽에서, 남쪽 분야이죠.
所以，今日真 济的事情，大家 真的爱感谢 感谢真济真济 的人，因为非常感谢咱所有的乡亲，因为虽然经过几个困难的影响，啊，毋过咱大部分的乡亲拢是选择相信马文君，让我可以再次顺利当选，真的非常非常的感恩。
남쪽이라는 것은 대만의 지도를 한번 보면은, 제가 이 지도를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대만의 남쪽은 타이종, 타이난, 까오슝 이쪽입니다. 그 다음에 중부는 타이중, 장화 쪽이고요.
咱台 湾目前咱的处境是这 个较困难，我们在地方 处境我们正面临当重大的 冲击。
북쪽은 이제 타이베이, 신주, 찌롱 이런 쪽이거든요. 그런데 그 타이페이, 찌롱, 그 다음에 신베이 이제 북쪽이죠. 우리 같으면 서울 경기권입니다.
啊，因为这个显见受到大家的重视，我相信未 来咱国家的安 全会得到阁较大的 关注。
서울 경기, 강원 정도가 각각 이란 정도가 강원, 이란 화례 쪽이 강원 쪽으로 본다면 이제 지역권으로 편수 국회의원 수는 많지 않지만 이쪽은 의외로 그 지금
我 相信这也是 一个好事。除了 感谢以外，我嘛伫遮谢谢所有的乡亲选择信任文君，也把责任再次 托付给我，大 家来阁较用心，阁较努力。
민진당하고 국민당이 접전을 했어요. 표 차이가 안 나게 그냥 국회의원도 얻었고 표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아요.
未来伫咱的立法院，可能有阁较多元的政治生态，是毋是多多元化？
반면에 지도 남쪽을 보면 타이중, 까오슝, 핑동,
这是有可能。啊，毋过欲按怎伫遮的生态环境里面，让我们在很多的法案、政策，还有国家的安全上面做更多的努 力，这嘛是未来上大的 目标。
이런 쪽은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앞섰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 뭐 몇십 명 중에서도 한 20%도 못 얻었어요, 국민당이.
咱上加希望台湾是咱大家的，咱这个政府，所有 欲支持的立法院来遮的议员，我们可以让我们的人民更好、更安全、更安定、无忧。
그래서 또 표 차이도 많이 납니다. 위에 북쪽에 대만 북쪽인 경우에는 표 차이가 민진당하고 국민당하고 그 당선자가 가리더라도 5% 미만인데 밑에 쪽은 거의 30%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가 예측한 대로
咱希望咱的台湾社会会使阁 较济良善，阁较济和谐，让 我们台湾更好，人民更好，这是我们新政府的责任，也是我的责任。
남쪽 타이완 남쪽인 사람들이 몰표를 민진당에 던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옵니다. 그러면 박 교수님 아니면 닥터 박, 왜 이렇게 대만의 차이가 납니까?
谢谢大家，再次谢 台湾台湾乡亲时代。
이것은 우리가 대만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그 지역마다 표 차이가 나죠. 서울, 경기 쪽은 어느 정도로 이렇게 차이가 안 나지만, 경상도, 전라도, 뭐, 또 충청도 좀 차이가 나지 않나요? 지역 특색이 달라서. 근데 대만은 더 차이가 납니다. 그 차이는 뭐냐면, 대만의 북쪽 사람들은 대륙에서 1949년에 공산당 내전에서 져서 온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삽니다. 반면에 남쪽 사람들은 원래 대만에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대만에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대만에 살았던 사람들이 초창기 때부터 장개석 정부부터 해가지고 리동일 후보가 있을 때까지 홀대를 받았어요. 홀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홀대 받아서 이 홀대 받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대륙에서, 지금 중국이죠. 대륙에서 어떤 사람들이 모든 걸 장악하고 홀대를 해서 그 저항 세력으로 성장한 정치 집단이 민진당입니다. 그러니까 까오슝, 타이난, 핑동 이쪽 사람들이에요. 우리 같으면 지역으로 따지면 전라도 광주, 부산의 부산, 또 저기 울산, 마산, 창원, 여수, 목포 이런 쪽, 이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도상으로 봤을 때, 지리적으로 봤을 때 이쪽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민진당을 지지한다, 그런 분석을 해봅니다. 또 하나 대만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대만은 중국어를 씁니다. 근데 중국어를 쓴다는 것은 북경에서 통용되는 중국어를 쓰기도 하는데 대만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또 있습니다. 민난이라고 합니다. 민난이. 민난이는 대만 사람들이, 대만 부족들이 썼던 언어가 있어요. 대만 원래 사람들이. 그래서 실제적으로 대만에 가면 우리가 표준말, 중국어 표준말이라고 할 수 있는 만다린이죠. 만다린을 방송이 있고 또 민난이 방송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민진당의 지지를 받고 있는 그저 민진당 사람들은 민난이를 씁니다.
欢迎再度回到开票特别报道，时间已 经来到晚间6点 30 分了，票 数逐步的排出来。
가면 민난이 방송도 있고 민난이 노래도 있고 그래요.
那包括 了立委开始自行宣布当选之外，关注的还有总统选票部分，目前还呈 现三国论战。
그래서 위에 북쪽하고는 좀 아이덴티티가 다릅니다.
不过唯一领先的呢，看到 是他取得3,114,925票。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결속력이 강해서 이번에 압도적으로 민진당을
侯友宜的资料差距还是没有办法跟上去哦。目前的票数当中虽然滚动， 但还是看到没有到万哦，所以是2,644,182票，还在陆续的进来。
지지하지 않나 그런 예측을 해 봅니다.
那么在柯文哲部分 呢，刚刚看到发言人已经有哽咽了。
이것은 이제 그 대만에 대해서
不过呢，柯达也是在2,211,034票。
좀 이해가 되신 분들은 또 관심이 있었던 분은 제가 설명했던 거에 대해서 좀 쉽게 이해할 텐데, 대만 전체를 봤을 때 이번 선거는 구도가
票 仓还有没开出来 呢？恐怕在时间越 晚，他们自己心情会越低档 的。但是几家欢乐几家愁，当然总统的选票就是这样的分歧的。那包括看到是有些立委已经开始呢宣布自行当选了。马上聚焦的是在民进党台南市议员所 区候选人林俊宪，他可以说是在今天下午4点半的时候宣布 自行宣 布当选了，是第一个宣 布 当选。
민진당에 유리한 환경하에서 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 또 하나 이제 그 주목되는 것은
感到高兴啊，
대만 선거에서
民主竞选总部这里就很多人。
유력 후보가 3명이 나왔을 때 세 번 다 모두 다 민진당이 이기는 케이스가 됩니다.
议会
천수비엔이 3명일 때 이겼고, 그 다음에 차이칭원 현 대통령이 3명 나왔을 때 이겼고, 이번에 Lai Ching-te도 3번 나와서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대만인 경우에는 1대1로 했을 때 국민당이 이길 가능성이 있지, 제3자, 유력 3자 후보가 나왔을 때는 국민당이 진다. 왜 하냐면 민주당은 남부지방에 강력한 결속력이 강한 지지 집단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好，就在这个外面鼓舞灯当中，目前在Lai Ching Te 总部这边可以说呢，情 绪是非常高昂的。
또 하나, 이번에 하나 징크스 중에 하나인데, 대만 선거 중에는 지난 30년 동안 하나
那么当然呢，最新消息待会 的6点呢31分，Lai Ching Te 即将会来到现场，是否要对外发表谈 话呢？
뭔가 하나 징크스가 있었습니다.
目前状况如何？连线给主播何俊告诉你。
특정 당이 8년을 지배한다. 8년을 지배한다는 것은 여당이 되는 거죠. 8년이라는 것은 대만 대통령이 4년이니까 재임을 하는 거죠. 중임을 한 경우에 하고 나서는 그 다음 다른 당에게 정권을 뺏겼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차이잉원 같은 경우는 두 번 하고 현 부통령인 Lai Ching-te가 대통령이 되기 때문에 그 징크스도 깨지는 독특한 2024년 대만 선거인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대만 지금 TV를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지금 뭐 당선이 확실시되는 Lai Ching-te 당에는 지금 축제가 났고요. 밑에 지금 어딥니까? 여기 국민당은 초상집처럼 보입니다. 지금 초상집처럼 보여요. 지금 방송 보고 있는데, 반면에 제3당인 그 커원저 당은 지금 민중당이죠. 민중당은 뭐 지금 27.69%를 얻었네요. 지금 221만 표를 얻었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얻은 거거든요. 원래 여론조사에서는 18에서 21% 정도 나올 거라 했는데 그거 여론조사보다 지금 5%, 6% 더 나왔기 때문에 지금 흥분돼가지고 우리 희망이 있다 하면서 지금 으쌰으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World Focus라고 제 그 유튜브 닉네임을 한 달인데 이 주제에 맞게 제가 오늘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으니까 가슴이 두근거리네요. 지금 Lai Ching-te 주반 뭐 해서 오, 대단하네요. 지금 국회의원 당선됐다고 지금 박수치고 난리 났습니다.
现在也在一一的宣布呢，像是很多的这个立委
자, 뭐 대만의 Lai Ching-te를 지지했던 민주당 후보를 지지했던 지지자들이 좋아할 뿐만 아니라 미국이 한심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이 지금 착잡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현재 동남아 동북아 정세는 대만 선거가 민진당의 승리를 해서 큰 변화 없이 현 상태를 유지하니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물론 중국이 어떻게 이 선거 결과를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대응할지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예측이 불가하지만 현재로 봐서는 대한민국에 또는 일본에 미국에 우리가 우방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한국에 도움이 되는 지금 대만 대통령 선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결정은 되지 않았지만 지금 좀 차이가 더 났네요. 지금 Lai Ching Te가 39.59% 났으니까 차이가 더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뭐 당선됐습니다. 제가 대만 선거에 대해서 뭐 지금 세 번째 유튜브를 만드는데 제가 예측한 대로 예상한 대로 결과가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